붉은 하늘이 세상을 뒤덮고 있었다. 황량한 대지 위 세카르 제국의 대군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다. 수천의 병사들, 거대한 마도병기들이 흑요석 벌판을 메우며 숨을 죽였다. 붉은 먼지가 바람에 실려 올라가고 병사들의 갑옷은 기계처럼 반짝였다. 깃발들이 무겁게 휘날렸다. 검은 문양이 새겨진 창들이 붉은 안개를 가르고 말발굽은 대지를 짓눌렀다. 대열의 맨 앞, 말 위에 선 이는 세카르 제국의 장군 에릭. 그는 검은 금속으로 짜인 이클립스 아머를 입고 있었다. 달빛마저 삼켜버린 듯한 갑옷. 그의 눈빛은 차갑고 그 눈동자 속엔 오로지 하나 정복만이 살아있었다. 에릭은 천천히 손을 치켜들었다. 그 손짓 하나에 전 대군이 숨을 삼켰다. 오늘 밤 우리는 신의 영역에 닿는다. 이 밤 신을 대신해 차원을 정복한다. 그의 목소리는 대지를 울렸다. 곧이어 병사들의 갑옷 위를 두드리는 듯한 거대한 함성이 하늘을 찢었다. 땅이 흔들리고 바람이 방향을 잃었다. 라오 왕국 성벽 위. 한편 저 멀리 라오 왕국의 황금빛 성루 위에 한 소녀가 서 있었다. 붉은 망토를 휘날리며 눈부신 황금 갑옷을 걸친 아르엘. 별처럼 빛나는 눈동자로 그녀는 저 너머의 붉은 밤을 꿰뚫어 보았다. 그녀 곁에는 조용히 그림자처럼 선 미렌. 시녀의 복장을 하고 있지만 손안엔 작은 은장도가 숨겨져 있었다. 미렌의 눈빛은 서늘하고 차가웠다. 아르엘은 가만히 숨을 고르며 속삭였다. 그들이 차원을 찢어도 우리는 마음을 잇는다. 오늘이 마지막이라 해도 나는 지킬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에 실려 밤하늘로 흩어졌다. 붉은 별 하나가 하늘에서 떨어졌다. 그 빛이 멀어지기도 전에 미렌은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그녀의 눈동자는 얼음처럼 차갑게 빛났다. 미렌은 속으로 중얼거렸다. 사랑이 만든 전쟁이라면 나는 그것을 찢는다. 손안의 은장도가 미세하게 떨렸다. 미렌의 심장 역시 그 누구보다 깊게 갈라져 있었다. 대립의 시작. 붉은 달 아래 하늘은 점점 더 붉게 물들었다. 왼편에서는 세카르 제국의 붉은 깃발과 강철 군단이 진군을 준비하고 있었고, 오른편에서는 라오 왕국의 고요한 병사들과 별의 문양 깃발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두 세력의 대비는 명확했다. 붉고 시끄러운 강철과 고요하지만 흔들림 없는 별빛. 하늘의 중심에는 거대한 붉은 달이 걸려 있었다. 그 달 아래 아직 열리지 않은 균열 틈의 기운이 희미하게 소용돌이쳤다. 엘리아의 목소리가 흐릿하게 들려왔다.
그 밤 모두가 전쟁을 준비했지만 누군가는 마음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예언의 문장. 성 안쪽 별의 사제단은 고대의 벽화를 바라보았다. 그곳에는 붉은 빛 아래 떠오르는 한 구절이 있었다. 차원이 갈라질 때 감정은 칼이 되고 기억은 방패가 된다. 별의 사제들은 그 구절을 다시 읽었다. 그리고 침묵했다. 침묵의 전야. 성벽 너머 에릭 장군은 검을 빼어 하늘을 가리켰다. 라오 왕국의 성에서 종이 세 번 울렸다. 그리고 순간 모든 소리가 사라졌다. 병사들의 발걸음도 바람소리도 심장의 박동마저도. 단 하나 고요한 폭풍 속에서 아르엘은 아주 작게 속삭였다. 그가 올 거야. 이번에도 올 거야. 그녀의 입술이 떨렸지만 눈은 결코 흔들리지 않았다. 이어질 운명. 심장 박동처럼 느린 순간 하늘 어딘가 균열이 열린다. 붉은 달의 뒤편에서 아주 미세하게 틈의 빗줄기가 퍼지기 시작했다. 틈 사이에 우리 운명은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